안녕하십니까? Training Hearts Teaching Minds에 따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가운데 십계명을 다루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소요리문답이 제시하는 성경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질문 혹은 두 가지 교훈 가운데 하나님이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바 의무에 관한 것입니다. 그 의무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라는 것으로 요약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집약적으로 나타난 것이 십계명이다라고 소개하면서 십계명을 소개 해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십계명의 서문을 가르쳐 줍니다. 43문답은 십계명의 서문이 무엇입니까? 라고 번역할 수가 있습니다. 십계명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십계명을 도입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은 소위 역사적인 서문으로 알려진 나는 내 하나님 야훼 곧 너를 노예가 되었던 땅에서부터 그 이집트로부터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는 그 말씀입니다. 이런 십계명의 역사적인 서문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순종의 규칙인 도덕법의 요약, 그 요약으로서의 십계명의 각 계명들을 하나씩 하나씩 선포하기 전에 그 계명들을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지켜야 할 까닭이 무엇인지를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그 이유로 제시된 것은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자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애굽 땅, 그들이 종살이하던 나라로부터 구원하신 주님이시다. 우리가 출애굽기 20장에 처음으로 선포된 십계명을 보면 나중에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4계명에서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이레째 쉬셨다라는 것으로 안식의 날을 명하셨는데 신명기 5장에서 즉 하나님의 계명을 새로 주시는 그 책에서 십계명의 4계명은 안식일을 기억하되 바로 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노예가 되었던 땅에서 건져내어 안식을 주신 사실을 기억하라라고 강조되어 있습니다. 안식의 날의 의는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그리고 하나님의 구세주 되심을 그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계명의 역사적 서문에서는 아주 특별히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 그 은혜를 십계명을 주시는 기초로 깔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뒤에서 다시 한번 보겠지만 이것은 십계명을 왜 지켜야 하는가, 혹은 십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가, 그런 신약의 칭의와 성화의 관계에 관해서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깨우쳐 줍니다.
자, 한 걸음 더 나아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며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지으신 분이심으로 우리가 그분의 계명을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다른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의 정하신 자연의 법에 따라 창조주의 뜻을 순종하며 살아갑니다. 자연법칙에 대하여 피조물은 당연히 응당 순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에게는 양심과 지성을 주셔서 그 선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은혜에 마땅한 태도로 반응하게 해 주셨습니다. 자연법과 달리 자연법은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자연 만물이 어떻게 보면 자동적으로, 의무적으로, 즉각적으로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에게 주신 규범은 우리 인간의 마음에 그 뜻을 주신, 그 계명을 주신, 그 규칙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깨달음과 감사와 그로부터 우러나오는 반응을 하나님은 요구하셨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런 특권을 가진 인간은, 우리는 그런 놀랍고 특권적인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대신 낯선 자, 곧 마귀의 궤에 따라 자신의 판단을 쫓아 행하는 타락에 빠졌습니다. 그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과 마귀의 노예가 되었던 우리를 그 흑암의 세력에서 건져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과 생명의 삶을 살아가도록 내려주신 지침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거듭 반복해야 될 강조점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셨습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잘 지켜서가 아니라 십계명을 잘 지켜서 하나님의 참된 형상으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아무런 우리의 공로나 자격을 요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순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 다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시내산 혹은 호렙산이라고 하죠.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유서 깊은 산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육성으로 십계명을 선포하셨을 때 그 역사적인 서문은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능력 있는 팔과 놀라운 기적들로 구원하신 사실들을 우리에게 일깨워 줍니다. 애굽에 내린 10가지 재앙들은 참된 하나님을 떠난 애굽 사람들에 대한 징계이자 그들이 헛된 신들을 섬기는 큰 잘못을 저지르고 있다는 사실을 깨우쳐주는 강력한 경고였습니다. 그래서 가장 잘 표현하는 표현이 출애굽기 12장 12절에 나옵니다. 10번째 재앙을 내릴 때에 야훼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초태생, 처음 난 아들이나 처음 난 짐승 물론하고 모든 초태생을 치는 그 끔찍한 재앙에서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겠다라는 선언의 말씀을 함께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벌을 받은 것은 오랫동안 누적되어 왔던 참된 경건에서 떠나 자기 중심의 악한 우상숭배에 빠져 있던 것에 대하여, 그들이 섬기는 그 신들을 의지하는 헛된 신앙에 대하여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10번째 재앙, 특별히 이스라엘의 아기 중에 아들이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져 죽이거나 혹은 칼로 죽였던 애굽의 잔인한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공의로운 보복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붙잡아 오려고 바로와 그의 군사들이 이 마차를 타고 따라왔죠. 그때 용사이신 야훼 하나님은 바로와 그 군병들을 갈대바다, 우리 홍해로 번역된 갈대바다에 수장시켜서 이스라엘의 되찾은 자유를 더 이상 막을 수 없게 하시는 큰 구원을 베푸셨고, 출애굽기 15장은 바로 그 하나님을 용사이신 야훼 하나님이라고 기념하여 찬양하였습니다. 십계명의 서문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사건을 일깨워서 그 계명들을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하는 백성이다. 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의 본분을 생각나게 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십계명은 출애굽기 20장과 신명기 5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Deuteronomy, 두 번째 율법이라고 직역될 수 있는 신명기는 그 명칭이 뜻하는 대로 광야 40년 생활을 마감할 즈음에 모압 평원에서 요단강 동편의 가나안 땅을, 동편의 가나안 땅은 이미 다 차지했죠. 요단강을 건너 요단강 서편을 차지할 즈음에 그러한 앞날을 내다보면서 이제 120세가 된 모세가 다시 한번 40년 전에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일깨워준 그 책입니다. 신명기 5장에서 모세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불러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과 규례를 주신 이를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에 언약을 세운 것이라고 가르쳐 줍니다. 그 언약은 광야에서 생을 마감한 이스라엘의 백성들, 출애굽한 1세대들이죠. 그들뿐만 아니라 그때 어린아이들이었으나 40년 후에 하나님의 백성의 주축이 된 당대 이스라엘 사람들과도 세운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아가 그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참 언약 백성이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과도 세운 영원한 언약입니다.
따라서 언약 백성이라면 응당 그 계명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야 마땅합니다. 모세는 곧바로 십계명을 다시 선포함으로써 그 언약의 핵심적인 교훈이 무엇인지를 가르칩니다. 신명기 4장에서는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며 또한 특권인지를 일깨워줍니다. 그런 다음 5장에서 다시 반복되는 십계명은 그 언약 백성이 열방에게 자랑하고 칭송받을 지혜와 지식을 담고 있는 신령한 교훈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옆에 신명기 4장 5절에서 8절을 인용한 것 가운데 밑줄 그은 부분이 있죠. For this is your wisdom and your understanding in the sight of the nations. 주변의 열방들이 보면 그 십계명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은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 이방인들이 보기에도 놀랄 만한, 자랑할 만한 지혜와 지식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뿐 아니라 모든 구약 성경 책에서는 창조주이자 구속자이신 야훼 하나님께서 그 언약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우리에게는 그 일들보다 훨씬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베풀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로부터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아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으며 거룩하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그리스도인들 안에 함께 거하심으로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는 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온전하게 성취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풍성한 의미입니다. 따라서 구약의 언약 백성이 그 받은 바 구속의 은혜에 합당한 반응으로 십계명을 지켜야 마땅하다면 오늘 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참된 구원, 죄와 사망과 사단의 권세로부터 풀려나 하나님의 자녀로 올바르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한층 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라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라고 주신 십계명을 잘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감사의 삶을 드려야 마땅할 것입니다. 출애굽한 언약 백성 이스라엘은 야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특별한 축복을 경험했습니다. 성막의 지성소 위에서 하늘까지 뻗쳐 있던 영광의 구름, 쉐키나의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모든 백성들이 눈으로 볼 수 있게 했습니다.
모세는 그 사실을 신명기 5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누린 특권이라고 깨우쳐 줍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체험하는 그리스도인들도 그런 놀라운 특권을 누리고 있으며 따라서 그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증거해야 한다고 가르쳐 줍니다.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렸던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이 친히 우리 각 사람에게 말씀으로 성령으로 거하시는 그러한 것을 체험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출애굽기 20장 2절이라는 2절에 있는 이 신명기의 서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그들이 구원을 받은 것은 그들 자신의 공로 덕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자비하심 덕분이었습니다. 10번째 재앙이 임하였을 때 양의 피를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지 않았더라면 이스라엘 자손 역시 애굽의 모든 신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징벌을 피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10번째 재앙에서 벗어나는 법으로 알려주신 바로 이것이 우리 역시 죄인이며 그 죄에 대한 올바른 정당한 정의로운 그 심판은 죽음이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양의 피가 상징하는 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이 없이는 우리도 믿지 아니한 백성들과 하나님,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다른 판단을 받을 수가 없을 것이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구약의 유월절은 바로 그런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를 대대로 기념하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은혜로 구원을 얻은 백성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본받아 참된 생명으로 나아가는 길을 가르치기 위하여 주신 선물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부자 청년 관원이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십계명의 오른쪽 돌판, 즉 이웃사랑의 계명들을 제시하였던 것입니다. 자, 십계명을 언제 주셨는가? 우리 처음에 언급했던 그 핵심, 십계명 서문이 주는 교훈을 살펴보십시다. 출애굽 이후에 십계명을 주셨다. 즉 출애굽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사건을 의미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하여 애굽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먼저 십계명을 지켜라 라고 하지 않고 구원하신 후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삼으시면서 주셨습니다. 왜 그때 주셨습니까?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은 Westminster Shorter Catechism 소요리 문답처럼 십계명 서문에 대한 구별된 문답을 제시하지는 않지만 십계명을 감사에 관한 부분에 배치함으로써 이 서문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즉 십계명 해설은 우리의 죄를 깨우치는 용도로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의 첫 부분 misery의 sin and misery 부분에 예수님의 요약하신 사랑의 이중계명의 형태로 먼저 제시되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설명하는 두 번째 부분 다음에 세 번째 그 구원을 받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감사의 삶을 드려야 되는가, 그 세 번째 부분에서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은 십계명을 해설합니다. 즉 십계명 자체가 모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감사의 삶에 해당하는 것이다. 그 규칙으로 주신 것이다 라는 것을 깨우쳐 줍니다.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신 이후에 주신 것이다. 우리는 바로 그 때문에, 곧 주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기 때문에 그분에게 순종한다라는 교훈을 일깨워 줍니다. 새 언약은 새로운 율법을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순종을 가져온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유명한 새 언약에 대한 예언 31장 33절의 말씀입니다. 나 예수님에 의하여 구원의 구약의 율법은 그 깊이가 깊어지고 충만해지고 성취된다. 신약은 십계명의 두 번째 돌판의 계명들, 곧 이웃들에 관한 사랑의 계명들을 유지하고 심화한다. 첫 번째 돌판에 기록된 계명들의 경우 신약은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의 빛 아래서 재해석한다. 하이델베르그 교리문답에 근거한 아주 제가 개인적으로 읽고 큰 도움이 된 책 중에 하나가 미국 CRC 교단의 교육국장을 역임하신 앤드류 콰이픈호픈, 네덜란드 계통 사람인데 우리나라 번역할 때는 큐벤호벤이라는 이름으로 번역되었습니다. Comfort and Joy, 하이델베르 Catechism에 대한 이 목사님의 해설인데 저는 상당히 도움을 얻은 좋은 책이라 여기에 소개합니다. 율법은 복과 생명의 길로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신명기 5장에서 아주 분명하게 가르칩니다. 우리 역시 구약 이스라엘 백성과 마찬가지로 아무런 공로 없이 오직 십자가의 공로에 의지하여 구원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복과 생명의 길은 여전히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아주 좁혀서 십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십계명은 선한 것입니다. 십계명은 오늘 우리에게도 꼭 필요한 신앙생활의 지침입니다. 왜냐하면 그 십계명을 통하여 우리는 그 율법을 우리에게 내려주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주 핵심적으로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서 배워야 할 것이 바로 그 두 가지라고 장로교회 선배들이 가르쳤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3문, 우리가 그것을 따라 전체 구조를 요약을 했죠. 하나님에 대하여 사람이 믿을 바, 사람에 대하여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의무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사랑의 이중계명으로 요약해 주신 바 율법과 선지자의 대강령, 곧 구약 성경의 모든 가르침의 핵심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하기 위하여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과 생명의 길로 권고한 십계명의 교훈들을 깊이 묵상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구원의 조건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다음 어떻게 보면 구원받은 백성이 마땅히 가야 할 참된 영생, 참된 하나님의 나라에 걸맞은 사람이 되도록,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 본래의 존재 목적을 회복하도록 주신 것이 십계명이다. 무슨 십계명의 서문을 통하여 구약 백성에게도 그렇게 가르쳐졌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통하여 신약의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에게도 아주 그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구원이라는 용어의 뜻을 사도 바울이 쓰는 것처럼 확대해서 이미 받은 구원, 과거의 시제, 지금 우리가 힘써 이루고 있는 구원, 그리고 장차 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온전히 이루어질 구원, 과거뿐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의미로 넓혀본다면 예, 십계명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굳이 말하자면 우리의 칭의가 아니라 우리의 성화를 위하여 주신 계명이다 라고 말하는 것도 틀리지 않습니다. 자, <clears throat> 십계명을 묵상하면서 혹시 뭐 교회에서 목사님 통하여 십계명을 잘 배우는 것이 제일 우리에게 좋은 방법이지만 개인적으로 묵상해야 될 분들 위해서 많은 책 가운데 제가 개인적으로 두 권을 추천합니다. 영어로는 네덜란드 개혁교회의 윤리학 교수로 평생 봉직하였던 요켐 다우마 박사의 The Ten Commandments, Manual for the Christian Life. 이 부제에서 잘 나타나죠. 십계명을 개혁주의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 단 한 권을 추천하자면 제 개인이 읽었던 책으로는 이 책을 단연 추천합니다. 한글로는 많은 책들이, 두껍고 얇은 많은 책들이 나왔는데 그 가운데 총신대 교수로 계시는 이상훈 박사가 21세기 십계명 여행을 이라는 제목으로 십계명 해설을 썼는데 이분의 책을 읽고 여러 목사님들이 좋은 평을 해 주셨습니다. 저도 이분이 네덜란드에서 같은 학교는 아니지만 캄펀에서 같이 공부를 하고 이분도 바우마 박사의 책을 광범위하게 읽고 십계명에 대한 개혁주의적인 이해를 잘 보여주는 분이라 그렇게 생각되어서 십계명 해설서 참고서로 영어와 한글로 된 이 책을 하나씩 소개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가 다음번부터는 십계명의 첫 계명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